사회주의 번화가로 눈부시게 솟아오른 화성거리 새해가 왔습니다. 희망찬 새해 2024년. 새해엔 또 어떤 행복이 기다리고 있을까? 내일에 대한 기대와 희망으로 한껏 부풀어 오르는 새해의 아침입니다. 누구나 그러하겠지만 새 집에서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이곳 화성거리 주민들의 기쁨은 남다릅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원수님의 크나큰 사랑과 배려로 새 집에 이사 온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해가 흘렀습니다. 새 집에 이사 와서 생활해 보니까 생활에 필요한 모든 조건들이 보장돼 있어 우리 가정주부들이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좋아합니다.
2023년은 우리 가정에 있어서 정말 잊혀지지 않는 한 해였습니다. 새해 첫날 아침에 우리 세대주가 30대 영웅 칭호를 받는 큰 영광을 지니게 되었고, 그해 4월에는 화성거리의 금골 같은 새 집을 받아안았습니다. 그해 12월에는 우리 시어머니가 제5차 전국 어머니대회에 참가해서 경애하는 김정은 원수님을 모시고 기념사진을 찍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 세상 모든 행복을 다 우리 가정에 받아안은 것 같았습니다.
정말 꿈만 같습니다. 몇 년 전에 체전에서 대장하던 저희 동생이 성화거리에 현대적으로 일도선 80층 초고층 아파트에 입사했고, 지난해는 저희 가정과 누이 동생 가정이 다 같이 화성거리의 주인이 되는 행운을 받아 안았습니다. 이것이 어찌 우리 가정만이 받아안은 혜택이겠습니까? 정말 당의 운동 속에 꿈만 같이 흘러간 한해였습니다.
꿈같이 흘러간 한 해. 정말이지 무심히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화성거리. 정녕 그 이름 불러만 보아도 뜨거움에 젖어드는 우리 인민입니다.
새해를 맞으면서 화성거리 1단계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는 우리 인민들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감회가 새로워집니다. 바로 그래서인지 새해를 맞는 이 아침 화성거리 1단계 살림집 건설에 바치신 경애하는 총비서동지의 노고와 헌신이 가슴 뜨겁게 느껴지게 됩니다. 경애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화성거리 1단계 살림집 건설 위치도 몸소 확정해 주시고 화성거리 건설에 제기되는 모든 문제를 하나하나 다 풀어주시며 공사가 제기를 진행되도록 세심히 이끌어 오셨습니다.
정말 그 어떤 고난 속에서도 또 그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우리 인민과 하신 약속을 가장 철저하게 가장 완벽하게 실현하시려는 경의하는 총비서동지의 현명한 용도를 떠나서는 화성거리 1단계 살림집의 오늘을 생각할 수 없습니다.
화성거리에 이사와서 꿈같은 한 해를 보내고 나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내가 사는 저 60층 아파트 올라가면 정말 비행기 탄 기분입니다. 내려다보면 황홀하게 펼쳐진 이 화성 거리.
새거리에서 산다. 이걸 소리 높이 외치고 싶다.
정녕 인민에 대한 무한한 헌신의 세계가 떠올린 인민사랑의 새거리, 여기 화성거리였습니다. 특색 있게 뻗어나간 대도로들을 중심으로 서로서로 키도dom하며 솟아오른 화성거리의 건축물에 심취돼서 걸음을 옮기던 우리들은 청화 일동에 자리 잡은 화성 이 노인 건강원이라고 쓴 건물 앞에서 걸음을 멈췄습니다. 다른 거리에선 찾아볼 수 없었던 무척 유다른 봉사 건물이었습니다.
새해를 맞으며 우리 로인건강원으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우리 로인건강원은 당의 일로자 보호정책에 의하여 일도선 화성거리의 또 하나의 자랑입니다. 새거리를 건설할 때마다 인민생활에 실제적으로 이바지할 수 있는 창조물들을 일도 세울 때 대한 청비서 동지 사랑 속에서 우리 로인건강원은 인민사랑의 새거리에서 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로인건강원이 설계로부터 운동기재를 비롯한 하나하나의 설비들에든 정말이지 우리 당의 사랑이 뜨겁게 깃들어 있습니다.
우리 노인건강원에서는 여러 가지 약초를 이용한 약물 목욕과 시중어 감탕을 이용한 감탕치료, 파라핀을 이용한 온열치료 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새해를 맞으면서 구요간의 영웅, 전쟁 로병, 용의군인들을 비롯한 공로자들에 대한 다양한 우대 봉사를 적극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강북거리에 살다가 여기 새로 일도선 화성거리에 이사 왔습니다. 새거리에 와서 첫 새해를 맞이합니다. 그 기쁨도 큰데 집 앞에 노인건강원이 있으니까 약물 목욕을 해 치료 체육을 하니 정말 몸이 거뜬해지고 가벼워집니다. 정말 새거리에 와서 더 젊어집니다.
이전 나이가 있으니까 몸이 좀 불편한 상태였는데 여러 차례 걸쳐서 치료 봉사를 받고 보니까 정말 기분이 상쾌해지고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당, 우리 제도에 대한 고마움의 목소리는 화성 1노인 건강원에서도 끝없이 울려나오고 있었습니다.
연로자들이 어느 사회에서나 다 존경을 받으면서 행복한 생활을 누리는 것은 아닙니다. 연로자들을 사회와 가정의 웃사람으로 혁명 선배로 존경하고 내세울 뿐만 아니라 그들이 정신육체적으로 건강해서 행복하고 보람 있는 여생을 보내도록 하는 것은 우리 당의 연로자 보호 정책의 중요한 내용의 하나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인생의 황혼기에도 활기와 정력에 넘치는 노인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연로자들을 혁명 선배로 적극 내세워주고 또 받들어주는 고마운 사회주의 제도의 우월성을 다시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 화성구역에는 러인건강원뿐 아니라 운동원, 꽃방, 사진관을 비롯한 많은 편의봉사 시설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의 살림집구역과 가까이여서 주민들이 집 밖을 나서면 아무런 불편 없이 편의봉사를 받고 있습니다. 정말 주민들이 생활한 지는 얼마 안 되었지만 이민들의 편의를 절대시하는 우리 당의 건설 정책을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정말 화성거리 인민들의 행복 넘친 모습을 다 담기엔 우리 하루가 너무도 짧았습니다.
화성거리는 낮에도 멋있지만 밤에는 더 멋있고 막 황홀합니다.
2024년의 새해 이저녁 정말이지 잠에 들 수가 없어서 거리에 나왔습니다. 화성거리의 야경을 보면 볼수록 밤하늘의 별천지를 다 우리 화성 땅에 내려다 놓은 듯 정말로 황홀합니다.
새 집에서 새해를 맞이하기 정말 잠들 수가 없었습니다. 날에 따라 도임만지는 당의 사랑과 배려에 보답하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정말이지 이 인민들은 화성거리 불장식에 바쳐주신 경의하는 총비서동지 이 크나큰 로고와 심려에 대해서 단은 바를 것입니다. 경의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화성거리 불장식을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불장식으로 되도록 하여 주시기 위해서 여러 차례 귀중한 가르침을 주시어서 오늘과 같이 이렇게 훌륭한 불야경을 펼쳐주셨습니다.
이렇듯 희한한 새거리를 안겨주시고 밤에도 황홀한 불야경을 펼쳐주시려 그토록 마음쓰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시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경의하는 총비서동지를 높이 모시고 화성지구 1단계 살림집 준공식 그 밤 만세의 환호성을 터치던 그날이 어제 같은데 벌써 1년이란 세월이 흘러왔습니다.
삼가 옷깃을 여미며 우리 마음 끝없이 달려가는 4월의 그 밤입니다. 이렇듯 훌륭한 살림집들을 안겨주시는 준공식의 뜻깊은 그날에도 우리 국가의 수도에 5만 세대의 현대적인 살림집을 건설하는 것은 시민들에게 보다 안정되고 문명한 생활 조건을 제공해주기 위해서 우리 당과 국가가 최중대 사항으로 추진하고 있는 숙원 사업이라고 하시면서 인민들의 편의를 우선시하는 우리 당의 건설 정책과 평양시를 세계적인 도시로 웅장하게 꾸려나갈 구상을 다시금 피력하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시였습니다. 사랑하는 인민에게 사회주의 만복을 주고 싶은 열망이 불보다 뜨거우시어 화성거리 1단계 건설의 그날을 그토록 심혈을 기울이시고도 자신의 모든 로고는 다 묻어두시고 경축의 그 밤도 더 좋은 내일을 인민과 약속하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시였습니다. 인민의 기쁨 넘쳐나는 화성거리에 신년의 밤이 깊어갑니다. 이 밤도 우리 인민들에게 보다 환희로워질 내일을 안겨주시려 끝없는 사색을 펼치고 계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안녕만을 간절히 바라는 이 나라 인민들입니다. 정말 이런 밤들이 모여 인민의 행복 넘친 새 아침이 끝없이 밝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아름다워질 우리의 새해입니다.